이거 맞나? 아 잠시만요. 손을 찍어가지고 하나 둘 셋.
싫어.
네? 이게 찍으면 모르겠네.
내 가방.
봐봐 찍어졌나? 여기 여기 경혜야 엄마 찍어봐 이거.
여기 있잖아. 어디?
너무 짧게 나와.
왜?
아, 길게 찍어줄게.
길게 찍어봐.
잠깐만 다시. 됐어. 됐어, 됐어.
잘 나왔어.
나도 찍어줘.
찍어. 어.
나도 보는 거 찍어줘. 저기 멀리서부터.
알았어. 멀리서. 음. 보는 거 자. 찍었어.
물 없어요?
다 먹었어요.
어 드릴까요?
음.
음료수 있어요.
어?
그거 드세요.
그건 다 못 마시는데 저.
아 네네 나눠 나눠.
나눠 마실까요? 그러면 제가 컵이, 아니 제 다 쓴 물병으로.
네 거기다 넣으면 되겠다.
어.
빨리 찍을게.
어,
잘 찍어.
전망대랑
그늘에 가서 찍자. 사진을 전신을 찍어야지. 뭐 몸을 잘라놓으면 어떡해.
해봐.
아니 여기 멀리서 찍으라고.
이제 안 돼. 사람들이 있어.
이게 왜?
됐어 나 안 찍을래.
아빠 보고.